장관님 안녕하셨어요?
네. 네.
네, 저희 비상계엄 선포된 이후로 처음 뵙습니다. 오늘같이 장관님 반가웠던 적이 없습니다. 못, 뭐 다 자칫하면 못 뵐 뻔했어요. 저기 비상계엄 해제 못했으면 저 어디 저 지하 감옥에 끌려갈 뻔했습니다. 다시 만나 뵙게 되어서 정말 감개무량합니다. 장관님 피피티 보시면요. 여기 한 장의 시국 선언문이 있습니다. 한 고등학교 학생회에서 발표한 것이고요. 계엄 사태로 민주주의가 짓밟히고 국민의 목소리가 억압당하던 그때 학생들이 외친 목소리입니다. 자, 읽어보셨습니까 혹시?
네. 그 맞습니다.
네, 누구에게 외치는 소리 같습니까?
네, 뭐 우리 정치권이나 또 그, 어, 그 뭐 우리 그 기성세대에 외치는 목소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비상계엄, 반헌법적 비상계엄 선포한 윤석열 대통령과 정부, 또 이월, 십이월 칠일 본회의장 떠나신 국민의힘 의원님, 그리고 함께 대한민국 진짜 지키겠다고 다짐한 국민들에게 하는 말이라는 거 내용 보시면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이 학생들에게 교육부 장관으로서 국무위원으로서 뭐라고 답하시겠습니까?
네, 뭐 그 학생들이 뭐 앞에서도 지적하셨지만 이번에 그 사태를 또 좋은 교훈으로 이렇게 그 배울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그런데 학생들은 지금 침묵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장관께서는 침묵으로 일관해 오셨습니다. 어떻게 교훈을 주겠습니까?
뭐 그 학생들에게도 그 뭐 선거권 행사 또 정당 활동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은 저희가 어 계속 뭐 그 정책을 어 계속 그 이어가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십이월 삼일 밤 열 시 삼십 분 계엄 발표되던 그 시각 장관께서는 어디에 계셨습니까?
그 집에 있었습니다. 네.
예, 저도 집에서 있다가 비상계엄 선포라는 영상을 보고 깜짝 놀라서 아이 재우다 말고 옷 입고 다시 국회로 달려왔는데요. 장관께서는 그 이후에는 어디 계셨습니까?
그 집에 있다가 새벽 그 네 시, 네 시, 어, 세 시, 세 시 반에 연락받고 그 계엄 후에 이제 해제하는 그 국무회의에 참석을 했습니다.
누구, 대통령실과 연락을 하신 건가요?
어, 그때는 그 교육부에서 연락이 왔었습니다.
네, 그 전에 국무회의에 참석하라는 연락은 받지 못하셨고 세 시 반에 계엄 해제에 관한 연락을 교육부에서 받고 만나셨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네. 네, 네, 네.
지금 장관님께서는 계엄에 동의하지 않는다라고 지금 입장을 밝히시는데 최소한 국무위원으로서 반헌법적 상황에 대해서 유감 표명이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제가 뭐 오늘 국회에서 어, 계엄에 대해서 동의하지 않고 또 국무위원으로서 국민께 정말 죄송하다는 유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런 계엄이라는 위기 상황에서 침묵한 교육부 장관에게 학생들이, 국민들이 묻고 있는 겁니다.
그 자리에 계실 거면 학생과 국민들 외면하시면 안 됩니다. 그럴 바에 내려오는 게 마땅하죠. 다시 한번 책임 있는 계엄, 이 반헌법적 계엄 사태에 대한 책임 있는 사과 부탁드립니다.
네, 뭐 거듭 어, 사과드리고요. 그 뭐 제가 그 국무위원으로서 어, 어, 계엄에 대해서 정말 그 동의하지 않고 또 국민께 죄송하다는 말씀 다시 드립니다.
네. 계엄 사태가 있었던 그날 밤 계엄 해제 저희 국회에서 새벽 한 시에 의결안을 올렸거든요. 그런데 교육부가 한 시가 되기 전 십이월 사일 영 시 오십삼 분에 모든 업무와 학사 일정 정상 운영한다. 이런 안내 메시지를 출입 기자단에게 모두 보냈습니다. 장관님이 당시 상황을 정확하게 인지하고 계셨던 건지 궁금합니다. 장관님 교육부 간부들과 온라인으로 회의했다고 입장 밝히셨는데요.
네, 네.
여의도 일대에는요, 군 병력이 대치하고 있었고 막 국회에 창문 깨고 군인이 들어오고 있었고요. 통제가 제한이 된 상황도 있었는데 그걸 보시고도 이 계엄 상황이 더 나빠지지 않을 거라는 확신이 있으셨습니까? 여의도 일대 학교가 꽤 많은데요.
그 저희가 이제 그 차관에게 보고를 제가 받을 때는 어, 학부모님들이 너무 어, 걱정하신다. 지금 아이들 당장 그 학사 운영이 어떨지, 그 아이들이 저기 학교에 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그 문의가 쇄도한다 하는 어, 그 보고를 받았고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조치를 취해야 될지 그러면 간부들과 좀 깊이 상의를 어, 해서 조속히 좀 결정을 해야 된다 하는 어, 그런 요청이었고요. 그래서 그
그럼 이 정상 운영을 결정한 것은 장관님이 하신 겁니까? 대통령실 지시사항입니까?
차관이 그 그런 여러 가지 사항을 해서 어, 그렇게 하겠다고 보고를 했고 제가 승인을 했습니다.
그렇게 판단하신 근거는 뭡니까?
그 차관께 좀 한번 다, 답변을.
네.
예.
네, 저희가 어, 그 상황을 접수를 하고 그다음에 사실상으로 비상대기 상태로 들어갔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진행 상황을 봤는데 추가적으로 뭐 계엄과 관련돼 있는 학사 일정과 관련돼 있는 추가적인 포고령이나 이런 게 포함된 게 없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어, 학부모님들의 불만, 그, 즉 걱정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어, 언론에서도 여러 가지 어떻게 하면 좋을 것이냐라는 그런 논의가 있어서 어, 그 상황에서는 지금과 같은 상황이 지속된다고 그러면 일단은 내일의 학사 일정에 대해서는 다른 추가적인 활동들이나 그런 지시가 없으니까 우리는 학사 일정을 정상화한다라는 것을 어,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보고 어, 부총리하고 상의해가지고 어, 저기 언론에도 알리고 그다음에 시도교육청에도 공유하는 방식으로 택했습니다.
예, 지금 계엄은 헌법과 민주주의를 뒤흔드는 국가 비상상태잖아요. 근데 지금 답변하시는 걸 들어보면 학사 일정에 대한 문의가 많았는데 정작 학교 현장에 대한 대책이나 지침은 없었어요. 그리고 충분한 검토, 판단, 대비책 마련도 없었어요. 그냥 정상 운영해야 된다. 이런 말은 국민과 어떤 학생들의 안전을 도외시한 판단 아닙니까?
네, 그 제가 이제 그 뭐 최종 승인을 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면 아닙니다.
뭐 계엄 해제할 걸 미리 알고 계셨어요?
그 계엄 해제 우리가 아마 직전에 그 판단을 한, 했는데요. 그 학부모님들이 잠도 못 주무시고 계속 그 문의가 오고 기자들도 문의가 빗발친다. 그래서 어, 교육부가 좀 빨리 판단을 해달라 하는 요청이 있었고, 교육부 입장에서는 어, 아이들이 정시 등교하는 것이 어, 이 포고령도 보니까 그런 상황이었고 해서 우리가 그러면 결정을 하자 해서 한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안전에 대한 근거는 없이 그냥 문의가 쇄도해서 별일 없을 것 같아서 정상 운영했다는 말로 들립니다.
아닙니다. 그 저희가 아마 그 계속 뭐 주시
시간 관계상 다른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자, 앞서 보여드린 학생들 시국 선언문 관련해서요. 학교가 게시하지 말라고 강요했다, 학생들 실명을 빼라고 했다, 이런 언론 보도가 있었습니다. 당시 학교장이 올린 글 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학교장이 학교 교칙으로 정치관여 행위와 학생 신분에 어긋나는 행위를 언급한 이유는 해당 조항을 빌미로 정치적으로 반대 입장에 있는 사람들이나 사람들이 학생들이나 학교를 압박할 가능성이 있으니 이것을 주의하라는 취지로 전달한 것이다. 이렇게 했는데요. 장관께서는 이 상황 잘못됐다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제가 그 부분 한번 다시 좀 보고받고 검토해서 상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학교장은 학생을 보호해야 하는데 오히려 억압하고 조장하고 스스로 학교를 정치적 압력에 굴복하도록 민주주의와 민주주의적 사고를 지금 막도록 한 이 모습을 바람직하다고 생각하지 않으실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저희가 다시 검토해서 보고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사태 통해서 민주시민 교육에 대한 이야기도 많습니다. 저는 먼저 학교에서 교사들이 역사를 제대로 이야기할 수 있도록 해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건 정치 사안이 아니고요. 살아있는 역사입니다. 생생한 역사를 가르칠 수 있게 보장해줘야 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장관님도 계엄의 어떤 정당성에 대해서 동의하지 않으셨잖아요. 그러면 다시는 이런 계엄 사태 같은 일이 발생하지 않으려면 이 사태에 어떤 문제가 있는 것이며 왜 이런 문제가 발생했는지 등등을 학생들에게 가르쳐야 합니다. 계엄 이후 탄핵 집회에 수많은 국민과 학생들이 직접 참여하고요. 학생들이 여기 나와서 길거리에 앉아서 중간고사 공부하면서 집회를 했어요. 역사의 한 가운데에서 스스로 민지, 민주 시민으로 우뚝 선, 우뚝 선 성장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런 부분들 교육에서 함께 토론하고 K 집회 문화에 대해서 얘기하는 계기 교육을 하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그 부분 저희도 검토해서 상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검토가 아니라 지금 말씀해 주셔야죠.
네, 저희가 뭐 이
계기 교육하면 안 됩니까?
그, 그 이제 이번 상황이 어떻게 보면 아이들에게 어떤 교육적 효과가 있을지 또 좋은 교훈으로 삼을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들이 어, 네.
아니 선생님들이 정치 기본권이 없다면서 역사적 사실을 있는 그대로 가르치기만 하면 되는데도 스스로 위축이 되어서 이거 뭐 가르치고 싶은데 무서워서 못 가르친다는 사람들이 있어요.
네.
거기에 대해서 교육부 장관으로서 한마디 해주셔야죠. 검토를 하겠다니요. 그럼 이, 실제로 있었던 일을 가르치지 말라는 겁니까?
어, 뭐 교육의 그 또 정치적인 중립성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아니, 있었던 일을 있는 그대로 가르치는 게 중립성을 해치는 일이에요?
아니요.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어, 저희 그 검토를 해서 보고 드리겠다 말씀드립니다.
이런 답변 때문에 현장에 있는 교사들이 제대로 가르치지를 못하잖아요. 지금 민주시민교육 잘 돼서 수많은 어린 학생들이 거리로 나왔고 전 이거는 교사들의 교육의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거기에 대해서 앞으로도 안심하고 역사를 가르칠 수 있도록 교육부 장관으로서 그 보장을 해줘야지 검토를 하겠다는 어떤 의미인지 제가 굉장히 그 의도에 대해서 의문이 생깁니다.
네, 제가 뭐 그 이 이번 사태의 그 교육적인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좀 면밀하게 어, 검토해서 보고 드리겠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빠른 시간 내에 저 우리 백승아 의원님실에 예, 네, 말씀을 드리십시오.
네, 빠른 시간에 보고 드리겠습니다. 네.
네, 백승아 의원님 수고하셨고요.